내가 그 책을 차지하겠다. 그리고 넌 사고를 당하게 될 거다. 그래. 이 친구가 이런 걸 쓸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죠. 어, 체력이 너무 커서 귀찮네요. 뭔가 더 강력하게 공격하는 수단은 없나 하고 계속 생각하게 되네요. 컨트롤 X! 오, 저 괜찮다. 끝났다. 굴다님의 옆에 있을 자는 바로 나인데! 이럴수가. 이 친구를 뭐지? 이 저를 죽여서 저를 죽여서 자기가 세상을 얻으려고 했었지만 실수했네요. 아무 소득이 없었다고 나가지도 마찬가지겠군. 걱정할 거 없다. 하급 부대가 어떻게 배치되는지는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. 이제 장난칠 시간은 없다. 우리가 찾는 그것이 여기 있어. 자, 이 녀석은 감옥 명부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있네요. 나라시는 체력이 더 크네. 쟤 잡으려면 한참 걸리겠는데. 나라시는 빠르게 뛰어서 도망갔습니다.
음, 나라시는 저쪽에 있고. 저게 감옥 명부네요. 아몬드 타코. 와, 이름이 아몬드 타코야. 세상에 되게 맛있어 보이는 이름이다. 되게, 되게 막 먹고 싶은 이름이네. 아몬드 타코. 그러네요. 어, 잠깐만, 불꽃선녀 왜 죽니? 죽으면 안 돼. 너 지금 죽을 때 아니야. 조심해. 사악한 마법사네요. 역시 마법사는 사악해. 어, 불꽃선녀 많이 힘들었다. 야. 어, 뭐야? 내가 다 잡아놓으니까? 바라딘 요새 특이사항. 툴 바라드. 전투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모험가들이 오큐타르를 처치했다. 그런데 작업만이, 작업반이 바라딘 요새를 복구하는 동안 오큐타르가 갇혀있던 곳에 같은 종류의 악마가 침입했다. 이 악마는 오큐타르보다 더 강하고 심상치 않은 기운을 풍긴다. 그리고 눈 하나가 강렬하게 빛났다. 경비병은 이 악마를 오큐타론이라고 부른다. 소문이, 아, 안타깝네요. 네, 여러분, 라이너입니다. 차분히, 차분히 뭐 좀 읽으려고 해도 이게 잘 안되네요. 자, 아무튼 아, 오큐타르가 갇혀있던 곳에 같은 종류의 악마가 나타났고 오큘탈로, 오큘타론이라고 부르고요. 어, 이, 어, 요 뭐죠? 요 새로운 악마가 나왔다는 얘기고요.
죄수들이 톨바라드를 장악했다. 모든 병력은 후퇴했다. 악마가 너무 많아 퇴각 지점까지 갈 수 없다. 이곳에서 난 최후를 맞게 될 것이다. 누구든 이 글을 보면 키린토에게 전해주길. 난 최대한 악마, 많은 악마를 저승길로 동무로 삼으러 본모에. 어, 아몬드 타코. 아몬드 타코가 상당히 훌륭한 인물이었습니다. 자, 아무튼 바라딘 요새로 이제 가야 됩니다. 자, 흑마권 되게 기네요. 그 나라시는 벌써 갔고요. 되도록 싸우지 않고 진행해야죠. 어, 어, 나 왜 재물이 없어. 매크로 만든 거 없어졌나? 아.
대상이 없습니다.
자, 바라딘 요새로 들어옵니다. 정면으로 향하면 던전! 자, 거대한 공허의 괴물이 눈을 먹어치웠습니다. 그곳 없애고 눈을 되찾아야 합니다. 여기 가장 위험한 포로들이 붙잡혀있다. 어슬렁거리지 않는 게 좋아. 어둠 속에 뭐가 숨겨져 있, 숨어 있는지 모르니까. 자, 오큘타론을 처치해야 됩니다. 나라신 참 천천히 걷네요. 뭐 많은 악마들이 있고요. 호드와 얼라이언스, 얼라이언스가 한때 이 감옥을 통제하려고 전쟁을 벌였다니. 그 초라한 행동은 늘 그렇듯 부질없고 허-, 허황되구나.
그게 바로 아까 제가 설명해드렸던 바라, 톨바라드 전투에서 승리하면 이 바라딘 요새에 대한 지배권을 얻게 되죠. 그래서 여기 있는 네임드를 공략할 수 있게 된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죽어라 나라신. 어때? 안 죽겠구나. 얘 세네. 네, 오큘타론입니다. 그다지 오래 살지 않았으니 공허공포는 본 적이 없겠지. 그 눈으로 공격을 피하고 내 앞길도 막지 마라. 난 널 보호하려고 온 게 아니니까. 혼자서 달려들고 있는 나라신 쳐다 구경만 하겠습니다. 얼마나 센가 볼까? 어, 한 번에 삼만을. 그럼 이거 바꿔. 파멸수호병으로.
시간 낭비하지 말고.
야, 어그로, 야, 어그로. 어그로 뭐야? 어그로 관리. 어그로 관리 안 합니까, 나라신씨? 영, 영혼붕괴 어딨지? 영붕. 아, 차단기를 써버렸어. 네, 모르겠다. 옛날 아카카듯이 버텨야지. 못 버텨요. 못 버텨요. 뽑아야 돼요. 죽겠네요. 됐다. 아이고, 살았네. 끝났죠? 휴.
야수가 쓰러졌다. 내가 또 승리했다. 내가 눈을 찾겠다. 네 서툰 솜씨로 그걸 꺼내려다간 돌이킬 수 없이 망가뜨리고 말 테니까. 내겐 눈이 있고 내겐 책이 있다. 좋아, 일단은 네게 맡기고, 맡겨두겠다. 어서 살게라스의 무덤으로 가라. 굴단을 기다리게 하지 마라. 다 됐어 친구. 좋아 좋아. 칼리두스가 차원문을 열어줄게. 달라란으로 돌아가 어서. 칼리두스 도대체 저 녀석 정체가 뭐야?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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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난 존재인 것 같아요. 어, 안 튕겼습니다. 자, 달라란으로 왔어요. 자, 여기 칼리두스가 있습니다. 그래, 좋았어. 눈을 찾았구나. 어둠의 의를 잘 도와, 도왔나 보네. 이제 의식 장소로 가. 홀은 거기 있어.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칼리두스는 친구만 믿을게. 아, 이제 모든 걸 마무리할 시간이야 친구. 굴단은 이 세계를 멸망시킬 장대한 의식을 치르려고 해. 칼리두스는 홀만 뺏으면 이 계획은 수포가 되리라 믿어. 이 박쥐를 타고 살게라스의 무덤으로 가서 의식 장소를 찾아내. 그리고 홀을 훔쳐. 아, 그리고 꼭 도망치도록 해. 기회가 되면 칼리두스가 도와줄게. 행운을 빌어 친구. 어, 이, 이 퀘스트는 되게 아제로스의 멸망을 막는 중요한 퀘스트네요. 자, 갑니다. 가자, 지옥박쥐. 자, 살게라스의 무덤으로 갑니다. 바로 굴단이 죽었던 바로 그곳입니다.